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팬텀 가이드를 해볼게요. 새로 시작. 일단 스킵할게요. 이건 기계는 도시 전체 퍼지고 있네. 이 기분이 나빠 얻으면 기분은 뭐지? 조금 전 인간 세상과 고스트의 공간에 균열이 생겼어. 그 틈으로 고스트들이 인간 세상에 소환되고 있는 것 같아. 얼마 전 아이기스에 보관되어 있던 고대 유물이 사라졌는데 그와 무관하지 않은 것 같아. 리온, 너는 아이기스 조직과 함께 균열을 막을 방법을 찾아봐줘. 나는 소환된 고스트들을 막고 사람들을 구하도록 할게. 슬렌더, 슬렌더, 기구미 슬렌더, 화상기. 너희들이 날 좀 도와줘야 할 것 같아. <coughs> 일단 해볼게요. 자, 밤이 이어지면서 이곳의 도사리는 에너지가 더 강해지고 있어. 불길한 기운이 가득하구나. 만디도시니? 너도 이 세계에서 굴러온 건가? 인간 따위가 감히 나를 맞아라. 모두 파멸할 운명이로다. 만디도시니 이거 내 본래일기가 아니야. 이거 누군가 널 이용하고 있어. 진의 귀신부터 없애볼게요. 저렇게 해주네요. 적다 왔다. 어우, 죽겠네.
오, 이런 게임이군요. 팬텀 가이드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. 볼게요. 배터리가 없네요. 제가 뽑는 영상도 있는 거라서 그때 뭔가 다음. 아니요. 오, 답답해. 붙어있어, 붙어있어, 좀. 별로. 오케이. 인트 스토리 모드. 학교 주차장? 얜 또 누구야? 조용히구만. 야미야. 씨. 이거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긴 하네요. 매우 축하합니다. 승리! 쿠키맨 또 얻을 수 있네요. 어서? 네, 한번 먹어볼게요. 먹어놓고. 뭐야? 이렇게. 이렇게 나왔고. 있네요. 까래요. 아니요? 알았어요. 팬덤 패스포인트?
얻어갖고. 나가고, 가방에 <clears throat> 디아몬드 20개를 얻는 거구나. 세븐 이거. 은 이거 어디에다 쓰니까 그런 이벤트 하면, 오! 이 하트 이런 거 있네요? 오, 오! 1도 얻었다. 일단 고스, 오케이. 또 얻었고, 응? 이거 아니지. 이거지. 자, 이제 이거를 할게요. 기은흑기, 기흑긴기 이렇게 얻었고요. <clears throat> 이제 탐색을 한번 해볼게요. 왠지 가능해요. 이걸 아니, 네, 전투를 해서 그냥 이겨볼게요. 이거 다 깨고 일단 이걸 다 깰게요. 다 깹시다. 자, 그리고 오, 스트림은 뭐게요? 여기. 됐습니다. 승리! 자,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그럼.